자, 안녕하세요. Danmooji입니다. 열매야 밥 먹. 어이, 어쨌든 이제 요번에 데브 신규 드래곤이 나왔. <laughs> 열매야! <laughs> 아, 어쨌든 데브 신규 드래곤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얘 제 뒤에 있는 친구는 이제 데브 신규 드래곤이고요. 얘 이름이 뭐냐면요, 릴리아 같아요. 이제 약간 릴라이즈 할 때 그 가사, 어? 어쨌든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 이름이 릴라 같아요. 릴, 릴, 릴리아. 근데 제가 이 친구를 현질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세트마다 지금 이 친구들 일단 미리 봤거든요. 제가 거의 바나나 밀크체이바를 갖다가 지금 삼분의 일이 만들어놨어요. 제가. 나이스! 운이 아주 좋군요. 어쨌든 이 친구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현재 가치는 한 노면가가 한 일 점 오에서 이 엠 정도로 추정되고 있는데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거의 다 이 엠에 사요. 이 엠에 얘를 갖다가 되게 비싸요. 얘가 인기가 많고 거의 세이카일이랑 비슷한 가치를 가졌어요. 얘가. 이 친구 되게 마음에 들고요. 진짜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속성물 있잖아요. 이 전용 속성물이 이제 얘가 뭐였지? 멜로디. 멜로디라는 전용 속성물약이 있거든요. 이, 이 멜로디라는 전용 속성물을 가지게 된다면 이 점 오 엠까지 엄청나게 오른대요. 오, 멜로디 물약은 이렇게 생겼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음표 마냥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하모니 물약 이것도 준다고 해요. 이것도 이렇게 하모니 물약, 얘도 테마 물약이거든요. 하모니 테마 물약 떴으면 절대 안 되고. 이제 뭐 줬지 내가? 뭐 받았지? 한번 봐볼게요. 다시 프리미엄 상점 가가지고 아, 세트 세트 이렇게 세트 이렇게 액세서리 세트도 있고요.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액세서리, 액세서리 세트를 커스터마이징 가가지고 어, 액세서리 세트를 갖다가 한번 입혀볼게요. 자, 이제 릴리아 이 친구의 액세서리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니, 어, 여기 있네요. 멜로디 할로. 오, 이뻐요. 완전 이뻐. 그리고 아, 이건 좀 별론데요. <laughs> 일단, 일단은 착용해볼게요. 이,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쁠 것 같고요. 아, 색깔이 너무 안 맞는데 이거? 이것도 봐보겠습니다. 세트 약간 음표 모양일 것 같은데 뭔가. 이거 절대 아니에요. <laughs> 이거예요, 이거. 음, 아, 저 별로 티가 안 나는데? 이것도 입혀줘야겠다. 세트는 아니긴 한데 어울리니까 이런 식으로 입혀주고 뭔가 자연스럽지 않아요, 저거? 자연스러워 되게. 어, 이거 새들 안장도 있네요, 안장. 아니, 안장도 좀 별론데? 이거 색깔이 너무 별로다. 아니, 내가 뭐 뭐라 할 처지는 아니긴 한데 색깔이 너무 별론데 이거? 어, 음악? 아니, 너무 작잖아 이거. 저기요, 이거 너무 작은데요, 음표가? 잘 보이지도 않아, 검은색이라 가지고 이거. 아, 얘가 자꾸 가만히 있지를 못해. 아니, 왜 이렇게 가만히 있지를 못하니? 다시 만드는 거 있었으면 좋겠다. 대칭으로 좀 나와야 될 듯 이거. 아니, 대칭 하나도 안 맞잖아요 이거. 아니, 너무 편해. 대칭 안 맞는 거.
으아. 일단은 이 친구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얘가 완전 빨라, 속도가. 아, 대시 쓰면 개빠른데? 이거 얘는 다리가 없어요, 다리가. 다리가 없어, 얘가. 다리가 없는 친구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얘는 진짜 걷는 속도가 되게 빨라요. 그래가지고 사냥할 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걷는 속도도 좀 빠르고, 음, 여기 빨라, 빨라. 막 글라이딩하고 막 난리 났어. 엄청 빨라요, 속도가. 이 물약을 제가 그냥 남겨놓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같이 해도 볼 수 있거든요. 음악은 어떤 브레스를 썼는지 테스터 서버 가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럴 거면 그냥 초반, 초, 초반부터 그냥 테스터 가면 되긴 했는데, 알파노니까, <laughs> 알파노니까. 자, 지금 브이더블유 이거, 이 친구랑 이 디폴 이 친구가 있거든요, 제가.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어요. 근데 디폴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 테스터 왔으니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물약을 존나 먹이는 거예요. 자, 뮤트 물약 일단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한꺼번에 그냥 다 보여드릴게요. 오, 뭐야. 어, 뭐야, 뭐가 이렇게 많이 생겨. 뭐야, 뭐야, 뭐야. 오, 되게 달라졌어요, 얘가. 오, 뿔도 생기고, 뭐 되게 화려해졌는데? 어, 뭐야, 얘 좀 티가 많이 나네. 저번에 아르벤티아? 아니, 아르벤 모시기 걔 리뷰할 때 되게 막 티가 안 나가지고 다 되게 못 찾았는데, 어, 되게 많이 찾은 것 같아요, 저. 여기 지금 이렇게 뿔이 이렇게, 이렇게 딱 솟아났고, 저 더듬이가. 이거 얼굴에 뿔도 났고, 어, 여기, 여기 무늬가 생긴 것 같아요. 이게 원래 무늬 없었지 않았나, 이거? 원래? 무늬도 생긴 것 같아요, 이거. 어, 되게 이쁘게 생겼다, 진짜. 여기도 막 이렇게 무늬 생긴 것 같고, 진짜 올뮤는 진짜 이쁜데, 진짜? 올뮤 무조건 만드세요. 올뮤 진짜 이쁘다. 그리고 제가 한번 물약 멜로 먹여볼게요. 멜로디 물약. 자, 멜로디 물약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멜로디 물약 먹였는데, 오! 음악이 막 이렇게 나오네. 음표가 막 맞부딪히면서 약간 황금색으로. 이야, 진짜 이쁘다. 어, 너무 이쁜데요? 마음에 듦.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를 한번 전색으로도 만들어 볼게요. 알에이치 물약 먹여준 다음에 레전더리 퍼필, 그리고 삼 차로. 와, 미친. 전 색깔 보니까 흰색? 약간 회색 바뀌는 느낌인가? 회색으로 바뀌고, 회색에다가 노란색으로 바뀔 것 같은데. 나 노란색으로 바뀌네. 회색, 노란색 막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검은색도 나올 것 같은데? 회색, 노란색 이런 식으로 나오네, 전색이. 와, 근데 전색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와, 이거 썸네일 각인데, 썸네일 각인데? 썸네일 찍어야겠다.
<laughs> 썸네일. 자, 날개를 확장 피렴. 날개 펴. 오케이. 오케이, 찍었다. <laughs> 썸네일. 찰칵! 이번에 리뷰한 이 릴리아라는 친구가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이 친구 엄청 올랄 것 같고요. 이뻐가지고 인기도 많고, 어, 이거 걔는 그냥 지금 당장 사도 솔직히 큰 타격 없다 봐요. 원래 보통 제가 신든 나중에 사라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렇게 막 내려갈 것 같지 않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이!